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강태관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식을 전해드리기에 앞서 강태관 씨에 대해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소개부터 드리겠습니다. 강태관 씨의 나이는 올해 삼십일 세로 국악인이자 트로트 가수입니다. 판소리를 전공했으며 이십삼 세부터 이십 년차 판소리를 하고 있는데요. 지난 일월 이일부터 방영된 티비조선 미스터트롯의 타 장르부로 출연해 입지를 다져갔습니다. 노래를 너무 잘하셨고 최종적으로 준결승전까지 진출을 했었죠. 근데 이런 강태관 씨에게 아주 좋은 일이 생겼습니다. 미스터트롯 강태관 씨가 넥스타 엔터테인먼트에 새 둥지를 틀었다고 하는데요. 넥스타 엔터테인먼트는 십칠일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인 내일은 미스터트롯에 출연을 했었던 강태관 씨와 전속 계약을 체결했다며 그의 풍부한 잠재력과 높은 성장 가능성을 눈여겨봐왔고 영입을 전격 결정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소속사에 바로 미스터트롯 심사단의 작곡가로 있었던 조영수 씨가 있습니다. 강태관 씨는 내일은 미스터트롯으로 트로트를 처음 시작했음에도 강렬한 존재감을 뽐내며 준결승까지 진출을 했습니다. 또한 삼십육 회 전주 대사습놀이 전국대회에서 판소리 일반부 장원을 수상하는 등 이미 국악으로도 최고의 실력을 인정받은 그는 내일은 미스터트롯에서도 오직 본인만이 보여줄 수 있는 유니크한 장점을 앞세워 호평을 이끌어냈습니다. 특히 팀 미션에서 강태관 씨가 단독으로 가창한 한오백년 무대는 보는 이들에게 소름 돋는 전율을 선사하며 내일은 미스터트롯 최고의 명장면 중 하나로 꼽히고 있는데요. 아, 이 노래 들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레전드 무대입니다. 정말 멋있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내일은 미스터트롯 심사위원으로 활약한 넥스타 엔터테인먼트 조영수 프로듀서는 강태관을 제대로 멘토링해서 트로트에서 최고로 만들 자신이 있다. 첫 음반 작업에 이미 돌입한 상태이다. 와, 정말 대박입니다. 곧 만나뵐 수 있을 것이다 라며 강태관 씨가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가수로 성장을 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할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린다 라고 전했습니다. 와, 이거 정말 엄청난 소식입니다. 강태관 씨를 영입한 넥스타 엔터테인먼트는 조영수 프로듀서를 비롯해 케이시, 네드 등 실력파 아티스트들이 소속이 되어 있습니다. 한편 강태관 씨는 미스터트롯 방송 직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아쉽게도 도전은 준결승에서 마쳤다. 평생 국악 판소리만 하고 살던 나에게 너무 큰 도전이자 모험이었다라며 아쉬움을 전했습니다. 아, 근데 처음 치고도 너무 잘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조영수 씨도 바로 이를 알아본 게 아닐까 싶은데요. 이에 네티즌들도 강태관 최고야, 제일 귀여워 등과 와 벌써 음반 작업 너무 기대가 많이 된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앞으로 강태관 씨의 행보가 무척이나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꾸준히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화제가 되었던 강태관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